국민라디오 내시뉴스입니다. 국정역사교과서의 대표 집필진인 최몽룡 서울대 명예교수가 국사편찬위원회에 사퇴 의사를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교육부 관계자는 오늘 최 교수가 이런 의사를 국사편찬위원회에 전달했으며 곧 공식 입장을 밝힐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오늘자 조선일보에서는 최몽룡 명예교수가 지난 사일 인터뷰를 위해 최 교수의 자택으로 찾아온 여기자에게 성희롱으로 느껴질 만한 언행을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건복지부 질병관리본부는 오늘 정부 서울청사에서 브리핑을 열고 건국대 폐렴 역학조사 내용과 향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건국대학교 동물생명과학대학 건물에서 발생한 원인불명 폐렴 환자 중 쉰 명이 건강 상태가 호전돼 오늘 퇴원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규 환자는 세 명이 늘어 전체 환자는 쉰다섯 명으로 늘었고 민간 전문가들 자문회의에서 이 질환이 사람 간 전파가 없거나 있더라도 무시할 수준이라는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보건당국은 발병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 구체적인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교육부가 국정역사교과서 반대 시국선언에 참여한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전임자와 소속 교사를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교육부의 한 관계자는 시국선언을 주도한 변성호 전교조 위원장 등 집행부를 포함해 노조 전임자 여든네 명에 대해 검찰에 고발장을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당국이 시국선언 참여를 이유로 전교조 전임자를 검찰에 고발한 것은 지난 이천구 년 여든아홉 명의 전임자를 검찰 고발한 이후 육 년 만입니다. 교육부는 특히 국정화 찬성 시국선언에 참여한 교사들은 징계하지 않을 방침이어서 형평성 논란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이 오늘 저녁 시민사회 단체와 함께 국정교과서 확정고시를 규탄하는 대규모 문화제를 개최합니다. 새정치연합은 오늘 저녁 일곱 시 서울 종로 보신각 앞에서 국정교과서 저지를 위한 대규모 문화제를 열고 반대 여론 결집에 나설 방침입니다. 당 지도부와 소속 의원들이 대거 참석해 춤과 노래 등 다양한 공연을 진행할 계획이며 이종걸 원내대표는 규탄사 대신 피아노 연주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엔 자유권 규약위원회는 대한민국 국민이 표현의 자유와 집회의 자유에 있어 침해를 받고 있다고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법무부는 오늘 유엔 자유권 규약위원회가 한국 정부의 시민적 정치적 권리에 관한 국제규약 제사 차 보고서 심의 결과를 통해 사형제 폐지, 양심적 병역 거부, 성소수자 인권, 표현의 자유와 집회의 자유 등 여러 인권 문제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서울의 지금 기온은 십칠 점 구 도, 습도는 사십구 퍼센트입니다. 아나운서 김일아였습니다. 네 시 뉴스를 마칩니다.
국민라디오.